오늘 월요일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권능의 주님, 말씀의 주님, 그리고 우리 안에서 늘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 초대합니다. 그리고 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혼자 살 수 없는 이 삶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동행해 주시고 우리를 권면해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 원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이 월요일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순간순간 상황 상황마다 예수님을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성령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십이 장 십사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받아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어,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도전이 있습니다. 믿음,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이라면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십사 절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하는 것, 그리고 언제나 거룩한 것, 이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모든 사람과 화평한 것이 가능한 겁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기준을 어떤 기준, 누구를 기준으로 둬야 되나? 우리가 믿는 기독교인으로서의 기준은 정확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기준입니다. 사람은 변합니다. 사람은 연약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우리 믿음의 조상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모든 면에서 우리에게 전부 도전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성경에서는 충분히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졌던 몇 가지의 장점과 믿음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뿐이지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전부가 우리에게 다 도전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기준으로 본다면 예수님보다 확실한 기준은 없습니다. 바울을 예수님하고 비교할 수 없고, 아브라함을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고, 다윗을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흉악한 자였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회심한 이후에도 바나바와 싸워서 갈라설 수 있을 만한 사람이었고, 다윗이 얼마나 충성스러웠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간음함으로 하나님에게 책망을 받았던 일도 있고, 인구조사를 함으로 또 하나님에게 책망받았던 일도 있고, 아브라함을 보니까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지만 구십구 세, 백 세의 자녀를 얻을 것이라는 것에 속으로 비웃기도 하였고, 또 때로는 믿음이 없어서 자기 아내를 자기 누이라고 속여서 위기를 모면하려고 했던 것들, 이런 많은 일들이 성경에 다 등장을 합니다. 완벽한 사람이 없죠. 예수님의 기준으로 보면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화평. 예수님이 모든 사람과 화평하셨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 나올 수 있었다는 전제로 우리가 바라봅니다. 그럼 예수님이 화평을 이뤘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을 이루라 라고 생각하면 다툼이 없는 걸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싫은 소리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나이스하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관계가 깨어지지 않도록 늘 조심하는 것, 우리는 그걸 화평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그러셨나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과 화평의 관계를 유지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단호한 모습들이 나오는지는 우리 성경에서 종종 봅니다. 바리새인과 율법학자와 대제사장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소리내어 그들을 꾸짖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셨고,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의 그 모든 그 놓여있던 판을 뒤집어 엎는 모습도 봤습니다. 이게 화평한 사람의 모습일까요? 모든 사람과 화평한 자의 모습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하고 다르죠.
우리는 사람들에게 조금 나쁜 소리 하지 않고 싫은 소리 하지 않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걸 화평한 관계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이 보는 관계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과 화평한 관계를 유지했지만 그러나 그분이 죄에 대해서도 묵인하고 죄에 대해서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여기고 행악자들을 보면서도 예수님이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간음한 여인을 볼 때 모든 사람이 돌을 들어 그 여인을 죽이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죄 없는 자들이 먼저 치라. 다 사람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아무 말 하지 않고 너가 불쌍하니까 연약하니까 내가 그냥 무조건적으로 도와준다? 그렇지 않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다만 앞으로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을 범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고 가르치고 그를 꾸짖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화평한 것, 모든 사람과 화평한 것, 우리 이걸 오해하지 마십시오. 죄에 대해선 단호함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화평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사람들과 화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거룩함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거룩입니까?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과 연약한 사람들과 죄인들과 늘 함께했습니다. 그러면 거룩하지 않은 걸까요? 외적으로는 바리새인이나 이 기득권 세력이 그 당시에는 가장 거룩한 세력입니다. 대제사장이니 사람들 보기에 얼마나 거룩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러나 그들을 거룩하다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회칠한 무덤이라고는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거룩은 무엇입니까? 보이는 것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인들과도 기꺼이 같이 하실 수 있고 그 사람들과도 같이 밥을 먹을 수 있고 안식일에도 밀밭에 가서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을 먹기도 하는 것 가능한 겁니다. 예수님은 외형과 형태가 아닙니다. 그러나 진짜 예수님이 거룩한 것은 어떤 것입니까? 죄에 대해 거룩했죠. 그리고 다른 보는 사람이 없을 때 거룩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틈을 타면, 틈만 나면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시간을 가졌고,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거나 괴로움이 있거나 힘든 것이 있을 때 그때에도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 없을, 보는 사람 없을 때 나는 누구인가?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나는 누구인가? 그런 유명한 책이 있었죠. 여러분, 진정한 거룩이라는 건 정말 사람이 나를 보지 않는 데서 그때 하나님은 나를 보는 그 순간에 내가 누구인가가 중요한 겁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사람들이 볼 때는 깨끗하지 않고 정결하지 않은 사람과 늘 동행하고 먹고 마시고 대화하고 그들과 있었지만, 그러나 혼자 있는 시간엔 하나님과 가장 깊은 교제를 하던 그 거룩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평함과 거룩함이 없이는 예수님을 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에서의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그 앞부분에 십육 절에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혼자 있을 때 음행한 것, 그리고 내 정욕을 못 이겨서, 내 정욕을 이기지 못해서 하나님을 같이 팔아버렸던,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던 에서와 같이 되지 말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거룩한 사람은 누구이고 화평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한 주가 여러분에게 하나님과의 동행 속에서 가장 화평함을 이루는 것, 사람하고 화평함을 이루시고 가장 거룩할 수 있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화평을 이루라는 것이 죄에 대해서도 침묵하고 조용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꾸짖을 것이 있을 때 꾸짖을 수 있는 것, 그게 궁극적으로 더 화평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과 화평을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거룩함이 있을 때, 하나님 혼자 있을 때, 아무도 우리를 보지 않을 때, 그때 하나님과의 거룩의 관계가 유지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